안녕하세요. 돈을 버는 TV의 차길재입니다. 오늘 영상은 GTX, 그야말로 집값올리는 요술방망이로 변한 GTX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GTX 지하 50m, 4, 50m에서 약 한 70m를 파가지고 약 그 전철은 한 40km 이내로 달리는데 GTX는 약 한 90km에서 100km를 달리니까 눈 깜빡할 새에 서울을 통과한다. 중심부까지. 그래서 GTX 인기가 좋습니다. 그런데 한 3년 전에, 2년 전에, 3년 전에 부동산 업자하고 제가 다툰 적이 있습니다. GTX가 2023년도에 다닐 거라고 우기기에 저는 한참 뒤에 간다, 아직까지 안 된다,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최근에 그 발표를 보니까 <clears throat> 2025년 했다가 2027년도에 GTX가 다닐 거라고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 저 GTX A 노선, 그러니까 파주 운정에서부터 화성 동탄까지 다니는 게 있지 않습니까? A 노선은 2018년도에 기공사를 1차적으로 했었습니다. 근데 2차적으로 작년에 또 했죠. 했는데 선거철 때문에 합니다. 그런데 일산 대하 그 위에 하고 그 가자마을 쪽에 두 군데를 지금 환기구를 뚫어 가지고 지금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진작부터 하고 있습니다. 부동산마다 그 운정만 하더라도 대하하고 운정 사이에 그 신규 아파트 주변의 부동산이 그야말로 무지막지하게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같이 들어가서 얘기를 나누고만 GTX 곧 다닐 거다, 지금 막 다니고 있는 것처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곳곳에서 우리 지역으로 GTX가 지나가고 우리의 곳곳에 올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심지어 A, B, C까지 결정 났는데 D 노선이 뭐 인천에서 뭐 저렇게 뭐 부천으로 이렇게 온다 이래가지고 우리 마을로 온다 이래가지고 집값을 끝없이 올리고 있거든요. 근데 뭐 GTX가 오대 마을 버스입니까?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고 산골에도 가고 들에도 가고 합니까? 저는 마을버스 아니라고 봅니다. 근데 제가 오늘 하고자 하는 맥점은 GTX는 분명히 아시되지만 2017년도, 27년도 이 정부는 얘기를 하고 있지만 새빨간 거짓말이다. 공사를 또 하고 있다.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안 합니다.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 왜? 저는 보는 것이 그런 거고 관심을 호기심이 많아가지고 유심히 한 달 내내 보는데요. 환기구하고 그 주변만 하고 있지 실질적으로는 전혀 그 안에 들락나는 그 장비라든지 많은 수많은 장비, 또 지하 50m를 뚫어가지고 있고 큰 건물 밑으로 통과, 서울 시내 통과해야 되는데 그 울림 때문에 방어를 해야 되는데 그걸 그 많은 수많은 흙이라든지 돌이라든지 그걸 어디로 끄집어내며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하나도 지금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떤 이상한 놈, 뭐 시장인가 군수인가 저거 시장인가 하는 놈이 들어가가지고 뭐 딴 데 가서 찍어가지고 GTX 공사 현장이라고 놓은 것도 인터넷에 있었지만 새빨간 거짓말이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왜? 장담할 수 있는 거는요. GTX A 노선에 지금 여기 파주 운정에서 보통 서울역까지 이렇게 하는 게 그것이 컨소시엄 한 게 신한지주하고 도화 엔지니어라고 하는 애들이 그 컨소시엄 받아가지고 공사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제가 주식을 오래 합니다. <clears throat> 주식에서 다 나타납니다. 자, 땅의 상승은 언제든지 333으로 이렇게 변한다. 무엇은 요번에 그거 광명시흥지구 신도시에 확정됐지 않습니까? 그러면 한 3배 오릅니다. 그리고 포크레인 들어가서 삽질을 하면 또 3배 오릅니다. 또 완공이 되면은 또 3배 오릅니다. 그래서 333으로 해서 26, 3, 8, 24, 24배가 오른다. 공식적으로 이런 우리가 책을 보면은 거기에 데이터 나와 있습니다. 자, 주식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이 착공이, 정말 착공이 들어가가지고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면 도화 엔지니어 같은 애들이 날라버립니다. 주가가요? 날라버리는데 지금 도화 엔지니어링이 2년 전이나 3년 전이나 지금은 얼마냐? 8,200원 정도 돼가 있습니다. 절대 꼼짝도 안 합니다. 그게 GTX를 본격적으로 서울 시내를 통과해가 지금 본격적으로 공사를 하고 있다면 걔는 주식이 한참 올라가가 나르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문재인 정부는요, 제가 불신해서 그런지 모르지만 제가 이만 세월을 이렇게 살다 보니까 거짓말하는 사람들을 제일 싫어하는데 입만 벌리면 전부 거짓말입니다. 지금 돈 생기면은 부동산 스물 몇 푼 뭐 정책을 저거 못 오르게 한다고 해가지고 정책을 한 24번 조치를 했지 않습니까? 그게 뭐였습니까? 앞으로는 하고 뒤로는 전부 다 부동산 올리는 정책을 했었지 않습니까?
실질적으로 본질은 거기 있지 않습니까? 올렸지 않습니까? 세수 뜯어내고 자기들 경제 내수를 살려야만이 사니까 내수 진착 차원에서 계속 올렸거든요. 부양책 쓴 거예요. 실질적으로. 그냥 끄집어내는 정책 아니었고 부양책 한 거예요. 지금 앞으로 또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내년에 대선이 있기 때문에 쟤들은 절대 부동산 불 꺼지면 큰일 납니다. 벌벌 떨고 있고요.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야죠. 근데 돈이 생기면 저 애들은 뭐합니까? 전부 다 세금이다 뭐다 뭐 부동산 거래하면서 그 뜯어가지고 뭐합니까? 전부 다 표 사는 데만 쓰지 않습니까? 오로지 표밖에 없습니다. 저 사람들은 경제가 죽든지 말든지 자영업 하는 사람들 그야말로 이 코로나 때문에 개박살 났지 않습니까? 솔직히 까놓고 얘기하지만도 지금도 개박살 나고 있고. 근데 코로나 가지고 제가 누누이 얘기했지만 코로나 감기 환자, 독감 환자 빼버리면 코로나 환자 외채 안 됩니다. 그거 분류 안 시키지 않습니까? 계속적으로 코로나 장사를 해왔지 않습니까? 지금도 또 하고 있고요. 종전에 얘들 하는 거 봤지 않습니까? 세월호. 그 아까운 애들 배 사고 나가지고 그 300 몇십 명 죽는데 그걸 갖다 시체 장사하느라고 얼마나 우려 먹고 이리 먹고 저리 먹고. 난 웬 저런 정치를 하고 저런 사람 좋아하는 사람들 난 이해가 안 갑니다. 대한민국 부정하고 경제 다 망치려고 그러고, 그리고 지금 뭐 그런 거 내버리고, 그리고 제가 그저께 그 평택 그 고덕신도시에 택지 그 전용 주거지를 분양하지 않습니까? 택지 때문에 제가 하루를 내려가 가지고 그거 소상히 입지도 보고 다 밝혀봤습니다. 밝혀보니까 지금 평택 고덕신도시가 핵심은 삼성전자, 삼성 반도체가 있습니다. 반도체, 삼성전자 반도체에서 딱 정문에 나오면은 바로 상가주택이 쫙 몰려가 있는데, 상가주택 앞에는 그야말로 초입에는 식당이다 뭐다 해가 카페도 쫙 들어섰습니다. 근데 그게 들어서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 상가주택 바로 뒤에 골목에는 차가 입주의 여지 없이 골목이 꽉 차가지고 차가 다닐지도 못할 정도였습니다. 그럼 차 한 대 끌고 거기 앞에 가서 식당에서 음식을 먹을 수 없습니다. 자, 제가 장사를 수십 년 했지 않습니까? 그 애를 장사를 하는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 보면서 무슨 생각했냐면, 그거 다 죽습니다. 지금은요, 그렇게 차 한 대 댈 데 없고, 또 정문 앞이라고 해가 거기 가서 뭘 사 먹고 뭐 차 마시고 놀지를 않습니다. 한가롭고 여유로운 데 가지 절대로 그건 초보자들 장사 방법이에요. 거기에 권리금 주고 거기에 뭐 차린다. 바보들, 바보들. 왜? 마곡지구 아시죠? 마곡지구가 마곡, 그거 IT 단지가 쫙 들어오니까, 연구단지가 들어오니까 거의 수만 명, 4만 명씩 이래 된다고 해가지고 상가 분양도 엄청나게 입구에는 비싸게 했었고, 그리고 프리미엄까지 붙어가지고 초기에는 난리 났었습니다. 근데 한 1년 반, 1년 내지 1년 반 있다가 초임에 먼저 들어온 사람들 싹 다 개박살 났습니다. 싹 다 빈들 다 나오고. 지금 조금 떨어서면 전부 다 빈가게예요. 그 비싸게 분양받은 사람들 다 박살 났습니다. 거기만 그렇습니까? 판교. 판교 아파트는 무지막지하게 비싸지만요, 상권 자체는 장사 하나도 안 됩니다. 실질적으로 자영업 안 됩니다. 또 뭐 거기 아파트 비싸니까 장사 잘 될 것 같죠? 천만의 말씀, 하나도 안 됩니다. 여기 마찬가지예요. 고덕신도시에도 삼성전자가 코앞에 있다고 해서도 절대 안 됩니다. 근데 삼성전자 코앞에 상가주택지는 얼마 하느냐? 실제로 분양가격은 약 한 400만 원대 분양했었는데 지금 1000만 원대 합니다. 평당 가격이. 그리고 전부 다 안쪽에 보면 전부 다 공실입니다. 근데 요번에 분양하는 거는 전용주거지라고 바로 옆에 붙었는데 입지가 더 좋습니다. 여유롭고 더 좋은데 그게 얼마냐? 평당 500만, 600만 합니다. 그거는 실질적으로 세 가구인데 1층에 두 가구를 집어넣고 2층 단독 가구를 집어넣으면 딱 맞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런 거는 입지로 보나 안정감이라든지 투자 가치가 훨씬 있다고 봅니다. 상가주택지는 너무 고평가됐다. 실질적으로 수익이 그 부동산에는 수익 난다 그러는데, 왜냐면 1층에 다 공실인데 그 앞에 라인만 새가 들어와 있지, 그 뒤쪽에는 전부 다 1층 상가들은 다 공실이고 2층, 3층밖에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coughs> 금융비용만 들어갔지 실제로 투자 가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잡을 때는 너무 코앞이라고 해서, 핵심적인 코앞이라고 해서 꼭 좋은 건 아니다. 그리고 세를 나먹기는 또 장사하기는 좀 한가롭고 여유로운데 솔직히 누구나 가서 아무데나 차 파킹하고 그런 걸 좋아하지, 바글바글하게 복잡하고 그게 차 한 대 댈 데 없는데 그런 데 좋아하는 사람은 결코 없으리라고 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